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1서 3장 21절에서 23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셨죠? 자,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이 말씀이 지식의 말씀이 되지 않고 생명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그냥 지식에 그치겠지만, 듣고 행하는 자들에게는 생명의 말씀으로 좌우의 날선검이 되어 우리를 이 땅에 지혜롭게 승리하며 힘있게 살아가는 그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전하는 이나 듣는 이나 동일하게 이 말씀을 엄히 듣게 하시고 잘 지켜 행하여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한 모든 것들이 응답받는 그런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먼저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예, 저번에도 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기도하는 개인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짙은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로 그 길을 잃지 않습니다. 어둠이 짙어서 어디로 갈지 몰라도 그냥 발을 내딛고 가더라도 기도하는 사람은 나중에 그 어둠이 걷이 보면, 와, 내가 어떻게 이 옆에 이렇게 절벽이 있었는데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이 길을 갔지? 보니까 누가 인도하셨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예요. 기도하는 자에겐 그런 역사하심이 있습니다. 저번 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기도는 우리의 호흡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깊은 깨달음을 얻는 시간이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우리가 세상의 것을 눈을 닫고 영적 세계를 바라보는 시간이 바로 기도인 거예요. 그리고 기도해야 성령 충만해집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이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무너져요. 기도해야 우리가 이 더러운 세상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하지 않으니까 시한부 인생을 사는 거예요. 시한부 인생은 뭔지 아세요? 이러다가 은혜 안 되면 떠나는 거예요, 주님. 그 떠나면 어떤 신앙을 하느냐? 그때부터 매너리즘에 빠진, 하나님도 없고 나도 없으면서 하나님 부르는, 마당발만 밟고 가는, 정말 주님의 마음 아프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어느 곳에 있든 교회에 올 수가 없더라면 내 집에서라도 간절히 기도하세요. 2시간 3시간 중언부언하는 기도보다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아, 이러니까 희소식이죠. 아, 교회 안 나와도 되겠구나. 하여튼 제가 속아서 이게 뒤에도 얘기를 해줘야 돼. 저 말은 여기 있든 저기 있든 상관없는데 그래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교회에서 기도하면 파워가 달라요. 그런데 혹시나 못 올 상황에 있더라면 집에서라도 간절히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무슨 말씀인 줄 아시죠? 그래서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제가 2주 전에 이제 제가 기도의 그 예수님의 말씀으로 기도의 내용, 퍼스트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게 뭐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먼저 뭐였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여지리라. 그래서 저번 주에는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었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간절히 기도해라. 그러면 그 응답의 표정으로 뭐가 온다고요? 평안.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그러면서 있잖아요, 제가 집에 간 후에 주일날 이제 제가 이 영상을 다시 봅니다. 영상을 다시 보고 월요일날도 다시 봅니다. 왜 주일날도 보고 월요일날도 다시 보냐면 주일날에는 비몽사몽 봅니다. 예, 보통 딱 보다 보면 찬양 한 두 곡쯤에 제가 보면 엎드려 있어요. 자고 있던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피곤해서 잘 못 봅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다시 봅니다. 이렇게 보면서 저 마음에, 아, 이게 끝나지 않을 건데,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알았고 어떤 마음의 자세로 구해야 되는지 알았는데, 그러면 우리가 기도에 응답 받으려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가 중요하거든요. 그걸 하고 기회 있으면 해야지 이러고 넘어갔었는데, 제가 요즘 나는 이렇게 기도한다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 책의 끝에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이, 제가 오늘 본문으로 정한 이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이 딱 보면서 아, 우리의 신앙의 기도에 응답받는 신앙의 모습을 이곳에서 말씀하고 있구나. 우리가 어떻게 해야, 어떤 삶을 살아야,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갖춰야 기도의 응답이 오는지. 그래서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 우리를 구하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 더해진다는 믿음을 갖고 감사함으로 간절히 기도하면서 오늘 이 말씀대로 살면 반드시 응답 옵니다. 약속이에요. 이건 저의 얘기가 아니라 약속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요한이 이걸 기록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만 아니라 뒷장에 보면 5장에 한번 우리 읽어봅시다. 5장 14절 15절, 여기에도 반복되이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다면 이건 확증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5장 14절 15절 시작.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반드시 담대함을 얻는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요한은 이 말씀에서 이 말씀을 좀 더 풀어줬어요. 그게 뭐냐? 기도에 응답받는 신앙의 모습을 하려면 네 마음에 네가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스스로 죄로 인한 꺼리낌이나 수치스러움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있으면 응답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이 컵에 먼지가 가득한데 물을 부을 수 있어요? 마실 물을? 저도 지금 여기 나오기 전에 물을 벌컥벌컥 마시고 마지막 마시려고 했더니 눈에 벌까벌까한 날파리 하나가 그 안에 뱅뱅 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단백질을 주셨나? 그냥 마실까 하다가 뱅뱅 돌다가 그 안에 그 벽에 탁 붙은 거예요. 그래서 살생을 하고 떼고 제가 고기를 닦고 물을 마셨어요.
예, 여러분, 더러우면 이게 물 안 붙습니다. 깨끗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응답하시는데 어쩔 수 없어서 들어주실 때가 있어요. 고기가 없어요. 그래? 먹어라! 메추라기. 떡이 없어요. 먹어라! 만나. 물이 없어요. 그래? 그리고 그들은 광야에서 그들의 인생이 끝났습니다. 하나님의 땅, 약속의 땅으로 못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얻을 수는 있어요. 주세요! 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주시는 거지 여러분을 위해서 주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기도하면 안 돼요. 오늘 이 기도의 방식 3주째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가운데 죄로 인한 거리낌이나 수치스러움이 없어야 돼요. 그렇다면 뭐냐? 부끄러움 없는 따뜻한 신앙을 하라는 거예요. 나 스스로에게 교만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누구 앞에 섰을 때 나는 I am Christian, 나는 그리스도인이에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에요. 정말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 우리 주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참되고 흠없고 의로운 거룩한 그런 신앙을 하라는 거죠. 그런 신앙을 어떻게 할까요? 그죠? 오늘 이 요한이 답을 가르쳐줘요. 두 가지를. 첫 번째가 뭐냐? 그의 계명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의 계명은 뭐냐? 23절에 답이 나와 있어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예수님이 그 아들 됨을 믿어라. 누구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여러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누구의 아들이라면 누구다라는 얘기예요. 고대에는 제우스의 아들이라면 제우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 고대 표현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인 것을 믿어라. 그리고 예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다 붙였잖아요. 그럼 뭐예요? 예수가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임을 믿어라. 구원자의 히브리어가 메시아고 구원자의 헬라어가 그리스도예요. 똑같이 구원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우리의 죄와 사망의 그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자, 구원해 주시고자 온 살이 다 뜯기시고 그 피를 다 흘리시고. 여러분 그런 생각해 보셨어요? 두 강도보다 왜 예수님이 먼저 돌아가셨는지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그냥 읽으셨죠? 빨리 돌아가셨구나. 힘드셔서 하나님 빨리 돌아가게 하셨나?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생각할 때는 그게 아니에요. 두 강도는 그냥 붙잡혀 나와서 십자가에 못 박혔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브라이도리온이라는 그 뜰에서 몇 시간을 맞았어요. 모욕을 당했고 며칠 동안 두들겨 맞으시고 침뱉음 당하시고 밥도 못 드시고 아무것도 못 드시고 일로 끌려다니고 절로 진을 다 빼시고 온몸에 피가 피투성이 돼서 오죽했으면 그 십자가를 못 지고 가서 쓰러지니까 구레네 시몬에게 지게 하셨잖아요. 왜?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을 구원해 주고자. 근데 여러분은 왜 마귀를 그렇게 좀 손을 잡고 있어요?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고자 그 참혹한 길을 간, 그 참혹하게 만들고 죽이고자 악랄하게 달라붙었던 그 마귀를 왜 자꾸 손잡고 있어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유혹이 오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선택해야 되는데 유혹이 온다고 마귀를 잡으면, 나쁜 생각이 온다고 예수님으로 이걸 물리치고 예수님 붙잡아야 되는데 나쁜 생각 온다고, 미움의 마음이 온다고, 저 사람이 싫다고 그러면 안 되죠. 그리스도는 예수님 우리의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 십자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능력이 주어져 있어요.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예수 이름으로 내 병이 치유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내가 회복될지어다. 예수 이름에 능력이 있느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도했는데 안 된다, 포기하지 마세요. 그래서 믿음의 옆에는 인내가 항상 붙어 있었어요. 인내해라. 하나님의 때에 치유된다, 회복된다, 소생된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다 들으시거든요. 그러니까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요한복음 14장 14절에 약속하셨잖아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게 첫 번째 계명이고, 두 번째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게 23절에 나오잖아요. 우리 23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아멘. 이게 계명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 응답받는 신앙의 모습을 갖추 두 번째가 뭐냐면 바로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해야 돼요. 예. 이것만 품고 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믿고 사랑하는데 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오늘 요한은 이걸 얘기한 거예요. 그 계명을 지켜 행하라. 그 행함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라. 뭐냐? 사랑의 마음으로 남을 용서하고 남을 축복하고 그리고 남을 위해 섬기고 남을 높여주고 존중해주고 아껴주고 귀히 여기고 때로는 헌신하고 때로는 필요하다면 내 것을 나눠주는 그 희생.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생명을 주셨던 여러분들 누군가의 그 생명을 주기 아끼지 않고 나가는. 그래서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네 그 친구를 향해 생명을 바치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가 아니겠느냐. 이런 수준 높은 그 행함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주님 앞에 기뻐하는 걸 할 때 그것이 바로 기도 응답받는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안 해요. 저희가 안 해요. 못됐어요. 아주 못됐어요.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꼭 이 사랑의 행위를 하셔서 놀라운 여러분의 기도가 다 응답받는 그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이 또 무엇이냐? 그것이 뭐냐? 믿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했잖아요. 하나님 반드시 살아계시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믿고 선포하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이 증거니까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리고 여러분은 믿음의 표적을 행하시란 말이에요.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낫는 역사 행하란 말이에요. 믿음의 역사를 이루란 말이에요. 그럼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그래서 우리 옛말에도 나오죠. 웃으면 우리 선조들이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웃는 얼굴에 알면서 왜 안 웃고 계세요? 기뻐해 보세요. 어려움이 올 때 제가 그걸 쉽게 이기는 방법이 뭐냐? 그냥 웃어도 좀 이겨낼 수 있는데 예수님 때문에 웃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기뻐합니다. 참 기가 막힌 상황인데 우라통이 터지는데 어떻게 해야지 하면 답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 웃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기뻐합니다. 하하하. 미친놈처럼. 그럼요, 신기할 정도로 문제가 해결돼요. 그렇죠? 여러분은 경험 안 해보셨어요? 저는 많이 경험해요. 집구석에서 막 올라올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예. 그러나 이걸 다 표현하면 목사하면 안 돼요. 그걸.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떤 데는 옷이 막 거꾸로 돼 있어요. 빨래를 안 하니까 막 집어던져놔. 요즘은 내가 신사택에서 빨래를 저가 다 해요. 예. 우리 사모는 저쪽에 하니까 저가 빨래를 해야 되잖아요. 빨래를 하는데 빨래를 안 한 인간들은 못 됐더라고요. 기본적으로 빨래를 거꾸로 해놓고 벗어놓고, 아빠가 하는데도 불구하고 통이 바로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앞에도 벗어놔요. 그러면 이게 올라와요. 올라와요. 그리고 양심이 있다면 통에 빨래가 꽉 찼잖아요. 제가 가끔씩 약이 올라서 안 해봐요. 꽉 찼는데도 그 위에 탑을 쌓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입을 옷이 없어서 빨래를 해요. 그러면요, 문을 확 열고 하고 싶죠. 그러나 주님 때문에 웃습니다. 기뻐합니다. 아직도 이게 20살 중반이나 됐는데 아직도 이제 애기같이 이러는구나. 그래, 네가 50대도 내가 볼 때 네 애기다. 어른스러워 하는 것 같지만, 그럼 이제 그렇게 넘어가요. 넘어가요. 근데 이게 기뻐하지 않으면 막 이 바람에 풍랑이 일어서 못 살아요. 여러분, 삶이 스트레스만 못 살아요. 그러나 예수님 기뻐하면 그래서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그게 그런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더라고요. 주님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 때문에 여러분 기뻐하고 감사하시면서 쉬지 말고 기도는 뭐냐? 늘 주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려고 한다면 이게 바로 주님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에 선포하며 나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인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시고, 그리고 한 영혼을 구원하고자 복음을 전하며 이게 바로 기도에 응답받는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중심을 뭘 가져야 되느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그리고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가득하다면 반드시 반드시 응답받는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요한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럴 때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있는데 두 가지를 얘기하죠. 첫 번째, 하나님 앞에 담대함을 얻는다 그래요. 아까도 그랬죠. 그를 향하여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곧 그의 뜻대로 구하며 무엇이든지 들으심이라. 담대함을 얻는다. 예. 이 담대함이라는 이 헬라어가요, 파르레시아라는 건데요, openness, boldness, confidence, assurance 이래갖고요, 마음의 열림, 용기, 자신감, 확신이에요. 이걸 풀어보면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확 열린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풀어보면 마음이 열린다는 건 뭐냐면 우리 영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그 하나님의 뭔가 해주실 거라는 그 용기와 자신감과 확신이 생긴다는 거예요. 결국에 이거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 사람답게 살아가고, 그러다 보니까 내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실 거라는 그 마음이 활짝 열리면서 용기와 확신과 담대함과 자신감이 생긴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봐요. 여러분들이 저번 주에 말한 곡까지 하면 평안이 넘치시지만 오늘 이런 삶을 살며 평안이 넘어 담대함, 용기와 자신감과 확신, 반드시 하나님 이루어주실 거야. 반드시 이루어주실 거야. 확신이 들 겁니다. 그래서 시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19편 165절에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리니 그에게는 장애물이 없으리라. 큰 평안이 저는 보면 담대함이라고 봐요. 평안을 넘어선 담대함이 와야 돼요. 하나님 반드시 이루어주셨다. 아직 이루어주시지 않았는데 이루어주셨다. 그래서 두 번째 놀라운 축복이 뭐예요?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얻는다. 얻는다. 기도 응답이 확실히 온다. 네 눈앞에 펼쳐진다. 믿음의 실상, 보이지 않는 증거가 일어난다. 응답의 역사로 회복된다. 소생된다. 치유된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본다. 분명히 말씀한 거예요.
여러분, 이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누리시는 기도의 응답을 받으셔서 와, 하나님 살아계시다. 뭇사람들도 여러분을 보고 어떻게 너는 그렇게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느냐, 하나님을 믿어봐 라고 외쳐 복음의 열매를 거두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기도 응답받는 내 아버지의 기도의 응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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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쭉 마지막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할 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십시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해지리라는 그 말씀의 믿음이 올라올 것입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기도가 끝난 후 여러분 삶을 살 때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계명은 주님을 믿고 그리고 사랑하는 것이라는 걸 알고, 그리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십시오. 그건 뭐냐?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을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을 우리를 향한 그 뜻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시고, 그리고 복음을 향해 거침없이 달려간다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 담대함 이루어주실 거라는 확신, 용기, 자신감이 생겨. 이루어져. 이루어져. 아니 어디 이루어져? 안 보여? 기도 더 해봐. 이러고 가면 돼요. 그럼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한 모든 것을 얻는, 병이면 치유되는 역사가, 환경이 열려야 되면 열리는 역사가, 취업의 문이 열리고 학업의 문이 열리고 어려운 문제들이 다 해결되는, 내가 할 수 없는 것까지 해내는 강력한 응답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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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의 응답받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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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3주에 걸쳐 기도에 대해 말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할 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시고 이 모든 것을 더해준다는 믿음 가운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간절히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가 끝난 후 내 삶 가운데 사랑하게 하시고 믿음을 선포하게 하시고 항상 주님의 뜻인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복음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갈 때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담대함을 주시고 평안을 넘어 담대함 가운데 확신을 주신 다음에 반드시 그것이 이루어지는, 실제로 이루어지는 응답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기도에 응답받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목도하고 또한 그 살아계심을 온 세상에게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하여 다 응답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